더 킹 오브 파이터즈 시리즈는 SNK의 다양한 캐릭터가 한데 모여 싸우는 축제의 장이자 자사 타이틀 중 최고 인기 타이틀입니다. 그 결과 시리즈 초대 주인공인 쿄가 자연스럽게 SNK를 대표하는 캐릭터가 되었죠. 그래서 캡콤과 콜라보를 할 당시 류의 라이벌로 쿄가 선정됐습니다. 물론 일부 팬들은 만년 고등학생인 쿄가 류와 동등하게 서 있을 수 있냐는 반응을 보이기도 했지만 그 당시 쿄의 인기는 그 어떤 SNK의 캐릭터보다 높았기에 이런 여론은 큰 힘을 갖지 못했습니다. 플레이모어가 제작한 에스브이씨 카오스에서도 여전히 쿄는 류의 라이벌이자 SNK를 대표했습니다. 하지만 이천이십사 년 SVC CHAOS 롤백 레코드 버전이 나오며 쿄의 자리를 테리가 교체하는 변화가 생깁니다. 사실 이런 흐름은 케이오에프 십이부터 대부분의 매상이 서양 쪽에서 발생해 북미 시장에 어필하기 위한 마케팅의 일환입니다. 플레이모어 시기 판매량을 높이기 위해 팬들이 원하는 대로 싱글 요소 그래픽 강화를 진행했으나 기존과 큰 판매량 차이가 없어 난감해하던 SNK는 십 주년 기념으로 가볍게 만들었던 맥시멈 임팩트가 북미에서 일본보다 더 높은 매상을 올린 것에 영감을 받습니다. 그래서 케이오에프 십이에선 아시아가 아닌 세계 시장에 어필할 수 있게 자신만의 독특한 매력을 가진 노나를 그래픽 디렉터로 지정합니다. 캐릭터 프로필에 맞게 리얼한 체형을 구현했고 이것이 서양 게이머들에게 어필하게 되며 케이오에프는 제이의 전성기를 맞이합니다. 그렇다 보니 서양 게이머들에게 인지도가 높은 게임과 콜라보를 하면 자연스럽게 서양에 어필하기 좋은 캐릭터를 선정하게 됩니다. 이런 이유로 서양에서 케이오에프 다음으로 인기가 높은 아랑전설 캐릭터가 꾸준히 콜라보로 참가하게 된 것이죠. 그런데 매상적인 이유 외에도 그 이면에는 다른 이유가 존재합니다. 과거 아랑전설 제작진의 인터뷰에 따르면 캡콤과 처음 크로스오버를 할 당시 아랑과 용호 제작팀인 제일 개발부는 자신들의 첫 격투게임이자 케이오에프의 뿌리가 된 아랑전설의 주인공인 테리가 간판 캐릭터가 되길 원했습니다. 그렇지만 자사 타이틀 중 압도적으로 매상이 높은 케이오에프 시리즈와 미친듯이 올라가 있던 쿄의 인기 앞에 테리의 설 자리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장르가 다른 카드파이터즈 시리즈에라도 자신들의 생각처럼 테리를 간판 캐릭터로 내세우는 것에 만족해야 했습니다. 구 SNK가 도산한 뒤 플레이모어로 부활한 후 각각 분리돼 있던 개발팀이 모두 하나로 합쳐진 블레차 소프트가 됩니다. 이때 아랑팀 멤버가 다수가 모인 덕에 아랑전설 캐릭터를 이해하고 있는 멤버가 많아지자 자연스럽게 케이오에프 공삼과 일레븐에 아랑 엠오더블유 캐릭터를 넣었습니다.
이 시기 SVC 카오스에서도 SNK 간판 캐릭터로 쿄가 선정되고 많은 홍보 일러스트에서 메인 자리를 차지합니다. 그러나 제작팀의 아랑 멤버가 늘어서인지 플레이스테이션 투용 이식판의 표지에선 테리가 메인을 차지합니다. 최근 발매된 롤백 레코드 버전의 SVC CHAOS 메인 일러스트에선 류의 라이벌로 테리가 선정됐습니다. 또한 스트리트 파이터 식스에서 아랑 캐릭터인 테리와 마이가 콜라보됐죠. 거기다 캡콤 vs SNK 시리즈가 수록된 캡콤 파이팅 컬렉션 투 메인 일러스트에서도 쿄가 아닌 테리가 그 자리를 잡았습니다. 이렇듯 최근 크로스오버 작품에선 쿄의 존재가 아예 사라졌습니다. 현 SNK 개발팀 수장은 구 아랑전설팀 멤버였던 오다 야스유키입니다. 그는 아랑 엠오더블유의 후속작을 만들기 위해 SNK로 돌아왔습니다. 그리고 수년간 그것 하나를 위해 SNK에서 다양한 격투 게임을 만들며 제작 기반을 다졌습니다. 어쩌면 과거처럼 쿄가 아닌 테리를 중심으로 홍보하는 것은 단순히 북미 시장에 대한 어필만이 아닌 구 SNK 아랑전설팀이 원했던 소망의 구현일지도 모른다는 생각이 드네요.
このままでは終わらんぞ。